사찰 연고지 출신 인재들을 위한 동국대학교 지역미래불자 육성 장학사업에 조계종 제11교구 본사 불국사가 동참했습니다. 동국대학교 건학위원회와 불국사는 어제 본관 건학위원장실에서 제22회 지역미래불자 육성장학 증서 수여식을 갖고 재학생 30명에게 각각 장학금 100만 원을 수여했습니다. 동국대 건학위원장 돈관스님은 지난 7월 불국사가 1억 원이라는 장학기금을 전달해 우선 불국사 인근 울진, 영덕, 포항, 경주 지역과 다문화 가정 장학생을 선발했다며 모든 학생이 등록금과 취업 걱정 없이 다니는 학교를 만들어달라며 건학위 고문 자승스님이 내린 화두를 풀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윤성이 총장은 학생들도 대학의 변화에 발맞춰 원하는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해달라며 열심히 공부하고 놀고 사랑하면서 대학생활을 즐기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